더불어민주당 차기 대표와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대전·세종 지역 경선에서 이재명 당대표 후보가 90%대 득표율을 기록하며 연임에 쐐기를 박았습니다. 대전 서구 배재대 스포렉스홀에서 열린 지역순회 경선 권리당원 온라인 투표에서 이 후보는 대전에서 90.81%를, 세종에선 90.21%를 각각 득표했고, 김두관 후보는 대전에서 7.65%, 세종에서 8.22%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. 같은 곳에서 진행된 더불어민주당 대전시당 위원장 선거에서는 박정현 의원이 53.36%의 득표율로 승리하며 대전시당 위원장으로 선정됐고, 세종시당 위원장에는 65.25% 득표율로 강준현 의원이 당선됐습니다.